오늘 저는 이 본문을 통해서 작지만 결코 작지 않은 교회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큰 능력을 가지고서도 일을 잘 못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큰 일을 해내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능력의 가치라는 것은 그래서 얼마나 많은 것을 소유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가지고 있는 크고 작은 그 능력을 가지고 무엇을 하며 어떻게 쓰느냐에 달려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보내어진 주님의 편지 중에 그 편지를 수신받는 교회가 빌라델비아라고 하는 교회에 보내어진 서신입니다. 여러분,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외적으로는 그다지 능력 있는 규모 있는 교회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지만 교회가 능력이 있다라고 말할 때 흔히들 어떤 기준을 가지고 그렇게 말을 하는가 하면, 여러분, 어떤 뭐 교회가 눈으로 볼 수 있고 그리고 손으로 꼽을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교회가 능력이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그 교회에 뭐 재벌이 몇 명이 있다든지, 혹은 교회의 고위직 공무원이 뭐 누구누구 출석하고 있다든지, 혹은 뭐 유명 인사가 교회에 많다든지 뭐 이런 것들로 그 교회가 실력이 있다, 그 교회가 능력이 있다, 뭐 이렇게 평가하는 평가의 기준을 가진 이들도 사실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기준을 가지고 빌라델비아 교회를 볼 때에는 사실 그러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 교회는 분명히 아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그렇게 능력이 없고 작은 교회였던 그 빌라델비아 교회가 여러분, 한 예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는 교회가 되었어요. 그리고 주님 앞에 능력 있게 쓰임받는 교회로 주님 앞에 인정받는 교회가 됐습니다. 자, 팔 절 말씀을 여러분 같이 보실까요? 팔 절에 보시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여기서 보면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여기서 작은 능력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말씀일까요? 빌라델비아 교회가 가진 작은 능력이란 우리의 눈엔 잘 뜨이지 않는 능력, 우리의 눈엔 잘 보이지 않는 능력, 드러나지 않는 그런 능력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여러분, 진짜 강하고 능력이 있는 것은 눈에 잘 보이지 않고 눈에 드러나지 않는 그 능력이라는 것을 우린 빌라델비아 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빌라델비아 교회가 가졌던 능력이라는 것은 우리의 눈엔 잘 보이지 않고 드러나지 않는 그런 능력이었어요.
그러니 그 교회의 능력은 드러난 능력이 아니라 오히려 그 속에 잠재되어진 그런 능력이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빌라델비아 교회, 비록 작은 능력을 가진 교회였지만 그 작은 능력을 가지고 두 가지 큰 역사를 일으킨 교회였었어요. 그래서 그로 인해서 주님의 칭찬을 받고 능력 있게 쓰임받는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 세종하람교회는 설립된 지 일 주년 기념을 기념하는 감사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시작은 목회자의 가정을 중심으로 시작했습니다. 세상적으로 일반적으로 이것을 생개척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저도 이 나이에 생개척할 줄은 정말 이전에 미처 몰랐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강권적으로 몰아가시니 순종함으로 따랐을 뿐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믿기는 이 일을 시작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또 지금까지 우리 교회를 이끌어 오신 분이 우리 주님이신 줄을 믿으시면 아멘.
아멘.
여러분, 저는 목회자인 저 자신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일하심이 오늘 우리 교회를 여기에까지 이르게 하신 능력의 원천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사람의 눈에 보이는 우리 교회의 모습을 보면 초라해 보이고 작고 능력이 없어 보이는 교회처럼 그렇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십니까? 그런 작은 교회이지만 그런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은 결코 작지 않으시고 신실하시며 위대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는 오늘 일 주년 감사 예배에 빌라델비아 교회를 통해서 작지만 결코 작지 않은 교회였던 빌라델비아 교회를 통해서 우리 또한 작은 능력으로서 가지고서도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했었던 그 교회처럼 오늘도 우리 교회가 설립 예배를 드리며 비록 우리 교회 작은 교회이지만 결코 작지 않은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빌라델비아 교회가 작은 능력으로 어떤 놀라운 능력과 일을 행했을까? 그들이 가진 두 가지의 특징을 살펴보려 합니다. 그것을 통해 우리 교회에 주시는 그 은혜의 말씀을 받고 싶은 것입니다. 첫째는요, 그 교회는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능력을 가지고서도 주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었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팔 절 다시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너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아멘.
자, 여러분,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어떻게 했다고요? 지켰다는 거예요.
아멘.
여기 말씀을 지켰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말씀일까요? 그 말씀을 말씀대로 살고 그 말씀대로 실천하기를 힘썼다라고 하는 말씀 아닐까요?
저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은혜를 받는 것도 물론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더 다른 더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그 받은 은혜, 그 받은 말씀을 따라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이 더 소중하다고 생각해요. 은혜는 받는데 은혜를 다 쏟아버리면 어떡합니까? 은혜는 받았다고 하는데 말씀대로 지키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국가도요, 지키지 못하면 국가는 넘어지고 맙니다. 재산도 지키지 못하면 다 사라지고 맙니다. 우리의 명예라는 것도 지키지 못하면 여러분 다 무너지고 마는 것 아닐까요? 우리의 신앙도 여러분 지키지 못하면 결국 무너지고 허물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우리의 신앙을 그럼 지킬 수 있다는 말일까요? 그것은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그럴 때 우리의 신앙을 지킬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시편 백십구 편에 보면 시편 기자는 이러한 고백, 이러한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주의 율법을 항상 지키리이다. 영원히 지키리이다.
아멘.
시편 기자의 고백 속에 여러분, 우리는 강력한 그의 믿음의 고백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에게 주셨던 그 말씀, 그 주의 율법을 어떻게 하겠다고요? 항상 그리고 영원히 그 말씀을 지키며 살겠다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아멘.
즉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지키겠다는 것이죠. 이것은 어쩌면 그의 삶에 즐겁든지 행여 괴롭든지 아니면 우리의 삶이 잘 살든지 혹은 못 살든지 아니면 우리의 삶에 성공이, 성공이 오든지 아니면 실패하든지 간에 어떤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반드시 순종하며 지키며 살겠다고 하는 믿음의 고백과 결심이 시편 기자의 다짐 속에 여러분 숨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떤 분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손에 두 개의 무언가를 잡고 살아간다고 하더라고요. 한 손으로는 두려움이라는 것을 붙잡고 살아가고 또 다른 한 손이라는 한 손에는 믿음이라는 것을 붙잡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믿음. 믿음. 그런 가운데 신앙이라는 것은 뭐냐? 비록 우리의 삶에 두려움과 떨림은 있지만 믿음을 붙잡고 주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 그것이 신앙생활이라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처럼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야 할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말씀대로 지키지 못하고 살아가게 되면 우리는 잃어버릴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잃어버릴까요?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잃어버립니다. 우리의 삶이 마치 길을 잃어버린 나그네처럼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백십구 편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주의 말씀은 내 길의 빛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이 어둡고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의 등불이 되고 빛이 됩니다. 어떤 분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의 나침반과 같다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나침반이 뭐죠? 항해할 때 방향을 여러분 알려주는 것이 나침반이잖아요. 항상 북쪽을 항상 가리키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살아야 할 삶의 방향이 어디인지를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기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도외시한 채 나의 힘, 나의 지혜로만 살아가는 인생은 비유하자면 어떻게 비유할 수 있을까요? 마치 밤에 운전을 하는데 헤드라이트를 켜지 않고 어두운 밤거리를 질주하는 자동차와 같다라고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운행하다 보면 대형 사고를 면치 못할 것입니다. 가끔 밤에 보면 스텔스 모드로 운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라이트를 안 켜고. 큰일 납니다. 큰일 나. 그래서 우리는 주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잘 지키는, 그래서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능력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어떤 교회가 능력 있는 교회라고요? 어떤 외적인 것 이전에 주의 말씀을 지키는 교회, 그 교회가 능력 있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는 우리 세종하람교회가 그런 능력이 있는 말씀을 지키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 빌라델비아가 가졌던 능력 두 번째는요, 어떤 교회일까요? 그들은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는 교회였습니다. 팔 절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킬 뿐 아니라 내 이름을 무엇하지 않았다고요?
해방.
배반하지 않았다고요. 여러분, 사실 당시 빌라델비아 교회는 이천 년 전에 두 가지 측면에서 이중고의 시련을 갖고 있던 교회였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뭐냐? 끊임없는 유대교 유대인들의 시기와 중상, 끊임없는 모략과 방해가 이 교회를 흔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유대교는 끊임없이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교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을 끊임없이 협박하고 회유하기를 힘썼어요. 다시금 유대교로 돌아오라고.
뿐만입니까? 당시 빌라델비아 교회는 신앙생활에 다양한 시험들이 그들 앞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이단의 유혹이 있었고 또 로마 정부의 핍박과 박해가 서서히 가시, 가식화, 가시화되는 그러한 현실이었습니다. 이처럼 빌라델비아 교회는 안팎으로 시련의 바람이 불어닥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을 보면 시험이라든지 환난, 고난을 당하게 되면 마음이 흔들리는 분들이 있어요. 마음이 살랑살랑합니다. 또 예수를 처음 믿는 분들을 보면 예전에 가지고 있던 무속신앙의 영향 때문인지는 몰라도 전도하다 보면 그런 분들을 만나게 돼요. 뭐 한 집안에 종교가 둘이면 우환이 온다나요? 그래서 그가 시작한 신앙생활을 내려놓는 분들이 있어요. 너무너무 안타깝죠. 여러분, 우리나라 불교의 중요한 사관 중에 운명론이라는 사관이 있어요. 이 불교의 운명론의 사관이 우리나라를 참 좀먹는 그릇된 생각 가운데 하나라고 생각해요. 집안에 우환이 닥친 거는 며느리가 잘못 들어왔기 때문이고 사위를 잘못 못 살았고 항상 누군가에게 책임을 물으려고 그래요. 그러니 여러분, 며느리가 잘못 들어와서 살았다면 그 며느리는 평생도록 상처를 받고 살아가는 거예요. 참 어리석은 거예요. 어떤 사람은 심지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시련과 고난이 오면 조금씩 주님을 멀리하고 예배를 멀리 멀리 하다가 아주 주님을 떠나시는 분도 사실 안타깝게 있기도 해요. 자, 여러분 보세요. 추운 겨울날 불곁을 떠나면 떠날수록 어떨까요? 더 추워지는 것처럼. 성도는요, 주님을 가까이 해야지 주님을 떠나면 떠날수록 우리의 삶에는 더욱더 큰 절망과 좌절의 비바람이 더 크게 다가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빌라델비아 교회, 그 교회 성도들을 보세요. 안팎에서 시련과 고난의 바람이 불어오고 있었지만 그 교회, 그 성도들은 절대 주님의 이름을 배반치 않았던 교회였었습니다. 할렐루야. 삼십삼 년의 생애를 사셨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생애에 있어서 가장 마음 아파했던 사건 중에 하나를 꼽으라고 한다면 무엇일까? 제가 고민해 보았습니다. 저는 아마도 그분에게 가장 마음이 아픈 큰 고통이 있었다면 십자가의 고통보다도 자신의 사랑하는 제자 가룟 유다의 배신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가룟 유다는 두 개의 가면을 쓴 채로 주님 곁에 다가옵니다. 그리고 주님에게 인사합니다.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거짓 인사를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래놓고는 제사장들과 로마 군병들에게 주님을 은삼십 냥에 팔아넘겼던 배신자의 아이콘이 되었던 사람 아닌가요? 그러한 가룟 유다를 향해서 주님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이런 안타까운 말씀을 하셨어요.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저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차라리 너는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너에게 좋을 텐데. 탄식하세요. 그 제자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가슴 아파하심, 탄식을 보게 되는 거죠. 배신한다, 배반한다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등을 돌린다는 것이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빛을 향하여 바라보고 서 있으면 우리의 얼굴에 빛이 쏟아져서 내 얼굴이 밝게 빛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삶 속에 빛을 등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여러분, 반대로 우리의 얼굴에는 어두운 그늘로 가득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같은 이치입니다. 내가 주님을 배반하고 주님을 등지게 되면 내 얼굴과 마음, 심령에는 어두운 영적 그늘이 드리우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슬픔과 절망의 그늘이 드리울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러나 영원한 빛이신 그 주님만을 온전히 바라보고 돌렸던 등과 얼굴을 다시금 주님을 향해서 향하게 된다고 한다면 그 순간 나를 두르고 있던 어둠의 그늘들은 다 물러가고 우리의 삶에 주님의 찬란한 영광의 빛이 비추게 될 줄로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런 믿음의 가족들 되셨으면 좋겠어요. 전 우리가 세워가는 세종하람교회는 끝까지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빛 대신 주님을 향하여 우리의 믿음이 결코 흔들리지 아니하고 그 빛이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나의 어두운 부분들이 삶이 치유될 수 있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날마다 그 주님을 향하여 믿음의 걸음, 생명의 걸음을 걸어가는 그러한 교회, 그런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빌라델비아 교회, 그 교회는 주님의 이름을 배반치 않았던 교회였습니다. 비록 안팎의 시련이 그런 파고가 넘실거리며 닥쳐왔지만, 그러나 그 교회, 그 성도들은요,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끝까지 주님을 붙잡았던 교회였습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그 교회가 작지만 결코 작지 않았던 강한 교회, 능력 있는 교회가 될 수 있었던 비결이었습니다.
아멘.
여기서 능력 있는 교회라고 했는데요. 능력이란 이 헬라 말이 두나미스라는 단어를 쓰고 있거든요. 다이나마이트의 그 원어가 두나미스입니다. 폭발하는 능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가 능력이죠. 여러분, 폭탄은요, 아무리 커도요, 폭발하지 않으면 하나의 쇠붙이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쇠붙이 폭탄이 폭발하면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폭발하기 전에는 작은 능력이지만 폭발하면 땅이 파이고 건물이 날아가는 강한 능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이처럼 빌라델비아 교회는 작은 능력을 가진 교회였지만 강한 능력을 소유한 교회였다, 이 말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전 우리가 섬기는 세종하람교회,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내 말을 지키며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는 교회로, 작지만 결코 작지 않은 강한 능력을 가진 교회로 자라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렇게 될 수 있는 비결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지성과 인격, 그분의 능력과 사명감이 내 안에 충만할 때 이것이 가능해집니다.
아멘.
또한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야만 하는 것이죠.
아멘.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립니다. 빌라델비아 교회가 비록 작은 교회, 작은 능력을 가진 교회였지만 그 교회가 칭찬을 주님 앞에 받고 강한 능력을 가진 교회로 쓰임받았던 것처럼 우리 모두 내 말을 지키고 주님의 이름을 결코 배반치 않는 그러한 성도, 그러한 교회로, 작지만 결코 작지 않은 교회로 우리가 자라갈 수 있기를 다짐하는 그런 일 주년 기념 설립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여. 아멘.
아멘.